오늘 아침에 엄마한테 갖다 줄 게 있어서 엄마한테 뭐 좀 심부름 좀 하고 거기서 좀 점심을 좀 같이 먹고 또 오후에는 단편 영화 미팅이 또 있어서 거기 갔다 와야 할 것 같습니다. 어제 일기랑 공부를 못 썼어요. 못 했는데 핑계를 대자면 핑계죠. 좋은 아이디어랑 하고 싶은 것들이 무궁무진하게 떠오르고 그리고 또 긴급고용안정지원금 그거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뭐 왔다 갔다 하고 그 정리하고 어쨌든 정신이 없었다 라는 거. 그리고 또 해야 할 것들도 정리하고 고민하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들이 뭐뭐 있는지 또 정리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못했는데 다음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도록 시간 내서 짬 내서 할 수 있도록 자기 반성도 좀 하고 그래야겠어요. 일단 오늘은 또 오늘 하루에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. 나는 뭐든지 도전할 수 있다. Who is the best? I'm the best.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될 것이다. 나는 좋은 배우가 될 것이다. TVN 마블 자격증. 나는 나를 지배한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불로소득 100만원을 향해 화이팅!